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일 수요일 KTV 뉴스 시작합니다. 정부가 서민 부담을 줄이기 위해 민생물가 특별관리 관계장관 태스크포스를 출범시켰습니다. 불공정 거래와 부정수급 등을 집중 점검해 상반기 안에 체감물가를 낮추겠다는 방침입니다. 신국진 기자입니다.
정부가 민생물가 안정을 위한 범정부 대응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민생물가 특별관리 티에프 첫 회의를 주재하며 높은 체감물가에 대한 선제적 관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장 신뢰를 저버리고 불공정한 담합에 간의 긴밀한 공조를 통해 엄정하게 대처하여 유통구조와 관련된 가격 정책,
특히 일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이 퍼센트로 물가 안정 목표 수준을 기록했지만 누적된 가격 상승으로 국민이 체감하는 부담은 여전히 높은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사후관리 강화 등 대책도 마련하겠습니다. 지난 수년간 누적된 가격 상승의 여파로 인해서 국민들께서 느끼시는 물가 수준은 여전히 높은 상황입니다. 나가고자 합니다.
정부는 서민 생활과 직결된 먹거리 가격을 중심으로 상반기 동안 민생 품목을 집중 관리할 계획입니다.
신뢰는 결코 이익을 편취하는 사례가 발견되고 있다는
이를 위해 불공정 거래와 정책 지원 부정수급, 유통구조를 점검하는 세 개 점검팀을 가동합니다.
지금부터 민생하게 걷어내고 두터운 신뢰가 시장에 깊이 뿌리내 제도 개선 방안도 신속하게 마련하고자 수년간 누적된 가격 상승의 여파로 인해서
담합이나 독과점적 지위 남용 행위는 범정부 합동 단속을 통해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불법 행위가 적발될 경우 수사기관과 긴밀한 공조를 통해 엄정 대응할 계획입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물가 안정을 위한 정부의 선의를 악용하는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다른 어느 때보다 예외 없이 철저히 엄단할 것입니다.
정부는 할인 지원과 할당 관세, 비축 물량 방출 등 물가 안정 정책 이행 실태도 점검합니다. 부정수급이 확인되면 즉시 수사를 의뢰하고 제도 개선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소비자 단체와 협업해 유통 단계의 가격 정보 분석과 공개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등을 달성하기 위한 노력도 지속적으로, 마지막으로 물가 상승의 근본
정부는 이번 티에프 가동을 통해 시장 신뢰를 회복하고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물가 안정 효과를 내겠다는 목표입니다. 케이티비 신국진입니다.
간의 긴밀한 공조를 통해 엄정하게.
관세청은 이달 들어 십 일까지 수출액이 이백십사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반도체가 백삼십칠 점 육 퍼센트, 석유 제품이 사십 점 일 퍼센트 늘었고 승용차의 경우 이 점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국가별로는 중국과 미국으로의 수출이 각각 오십사 점 일 퍼센트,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수입은 이백칠억 달러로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무역 수지는 육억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정부가 공공기관의 재생에너지 사용 비율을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 퍼센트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기후환경에너지부는 한전아트센터에서 공공기관 케이알이백 출범식을 개최하고 여든여덟 개 공공기관과 재생에너지 중심 에너지 전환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공공기관 경영평가에 재생에너지 사용 실적을 반영해 평균 십사 퍼센트 수준인 재생에너지 사용 비율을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 퍼센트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천백억 원 규모의 전용 펀드를 조성해 설비 투자를 지원하고 한국에너지공단의 컨설팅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설맞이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국산 농축산물과 수산물을 사면 각 최대 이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전통시장은 모처럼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최유경 기자입니다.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가 시작된 전통시장. 설을 앞두고 먹거리를 사러 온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정육점을 찾은 어르신은 한 근만 사려던 한우를 더 담아봅니다. 환급 혜택을 받기 위한 최소 금액만큼 맞춘 겁니다.
육만 칠천 원어치 그렇게 사시면 이만 원 벌어가는 거예요.
수산물 가게는 명절 자주 찾는 동태와 조기가 불티나게 팔립니다.
주로 이 동태전하고 오징어, 참조기 오늘 많이 팔았어요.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는 정부가 명절 장바구니 부담을 덜기 위해 마련한 겁니다. 국산 농축산물과 수산물을 사면 각 이만 원 한도에서 구매액의 최대 삼십 퍼센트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삼만 사천 원 이상 구매했다면 만 원을, 육만 칠천 원부터는 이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한돈 저 시켜서 산적거리하고 저 만두속 그, 그러고 저 뭐냐 국거리 육만 칠천 원.
이번 행사는 십사 일까지 전국 전통시장 이백 곳에서 실시됩니다. 일부 시장은 농축산물과 수산물 환급 행사가 동시 진행됩니다. 행사 기간 한 사람이 농축산물 이만 원, 수산물 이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어 최대 사만 원의 환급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환급을 위해서는 구매한 영수증과 휴대전화 또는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부스 위치와 운영 시간은 농축산물 할인 지원, 수산대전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비 최유경입니다.
오늘의 주요 정책 소식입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오 년 동안 의대 정원을 매년 평균 육백육십팔 명씩 늘리기로 했습니다. 증원되는 인원은 십 년 동안 지역 근무를 의무화합니다. 정부가 민생물가 안정을 위한 범정부 대응에 착수했습니다. 민생물가 특별관리 관계장관 티에프를 통해 불공정 거래와 부정수급 등을 집중 점검합니다.
지난달 취업자 수가 이천칠백구십팔만 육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증가폭은 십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청년층 고용 부진 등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쿠팡의 정보 유출 사태를 조사한 정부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모두 삼천삼백만 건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쇼트트랙 대표팀이 혼성 이천 미터 계주 준결승에서 미국 선수와 충돌하며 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한편 피겨스케이팅 남자 싱글 간판 차준환은 육 위로 프리스케이팅에 진출했습니다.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 엿새 동안 설 특별교통 대책기간이 운영됩니다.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되고 졸음쉼터도 추가 운영됩니다.
KTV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도 국정 소식을 한 걸음 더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